자, 섹시 댄스 음악
나 이런 거 못하는데.
주세요!
주세요.
<laughs> 이런 거 해야
자, 진짜 요염하게 섹시하다. <laughs>
아, 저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.
예, 좀 정말 저기 자꾸 내려갔다 올라갔다만 하지 마시고 좀 웨이브도 좀 보여주시고.
어디까지 내려가려고? 어디가 내려?
예. 예, 감사합니다. 디오씨 버전 한번 보고 싶은데요? 괜찮아요? 디오씨 왠지 잘할 것 같아서. 지난번에 우리 방송에서 벌칙으로 한번 하지 않았나?
네.
했죠?
아, 네.
업그레이드 된 버전이 아마 있을 겁니다. 음악 주세요. 일어나면서 시작합니다. 눈빛!
눈이 안 좋은가요?
과연? 어이, 저쪽 눈빛! 모두 다 꼬셔보주겠어. 내 몸을 봐. 나 섹시하지?
뭐야, 배고파.
나 지금 배고파. 너희의 사랑이 고파. 아, 나의 섹시함을 보여주지. 고! 아, 내 얼굴 섹시하지.
얼굴 빨개진 거.
저기 뭐 안 하실 거면 빨리 앉으시던가. 예, 아, 감사합니다. 섹시 댄스는 조금 무리였나봐요.
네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팬분들이 부탁한 것까지 또 만나봤습니다. 그 밖에도 많은 문자들이 있는데,